안녕하세요, 비트고입니다. 오늘은 마이네이버 앨리스코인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. 영상 시청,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고 더 궁금하신 사항은 꼭 제 연락처로 해당 코인 앞 두 글자 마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차트 분석은 맛보기로 일 분봉만 진행하겠습니다. 더 장기적인 관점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연락주세요. 최근 앨리스 가격은 대략 육백삼십칠 원에서 육백육십육 원 정도 구간 사이에서 십이 분마다 이 구간에서 십 원, 이십 원씩 오르락내리락 하는데, 가끔 고래 주문이나 한국 투자자들의 포모 때문에 육백사십 원에서 어, 갑자기 육백육십 원으로 좀 뛰었다가 이, 삼 분에 육백오십 원 정도로 살짝 내려오는 패턴이 자주 보이는데, 어, 현재 기준으로 앨리스는 육백오십 원에서 육백칠십 원 정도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 며칠 동안 어, 일분봉에서 이 가격대가 가장 활발히 거래된 구간이거든요. 지지선은 육백이십 원에서 육백삼십 원 정도가 단단한 바닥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이 구간은 일분봉에서 자주 반등이 나오는 자리라 매수 주문, 주문이 계속해서 쌓이는 느낌입니다. 이어서 가면 한 이 정도 되겠죠. 지금은 약간 붕 떠있는 차트 모습이 보이고, 저항선은 육백팔십 원에서 <clears throat> 칠백 원 정도가 어, 매도벽이 쌓여 있는데, 특히 칠백 원 이쯤 되겠죠. 이 칠백 원 정도가 매도 물량이 좀 많이 쌓여 있어서 여길 뚫으려면 어, 거래량이 좀 많이 팍 터져야 되겠습니다. 어, 일분봉 기준으로 평소엔 이백만에서 오백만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. 가격이 살짝 오를 때는 오백만에서 뭐 천만까지 뜰 때도 있고, 내려갈 때는 백만 원 밑으로 쪼그라들 때도 있죠. 만약 육백팔십 원 뚫으면서 펌핑이 시작된다면 어, 십이 분 안에 천만에서 이천만 원까지 거래량이 터질 수가 있겠습니다. 반대로 어, 육백이십 원 아래로 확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매수세는 빠르게 줄어드는 편입니다. 현재는 큰 소식이 없는 한 삼백만에서 육백만 정도로 조용히 오가는 분위기고, 한국 점심시간 지나고 오후라 투자자들이 살짝 한가한 타이밍이라 거래량이 폭발적이지는 않습니다. 일분봉은 진짜 순식간에 움직입니다. 십이 원, 십이 원 차이로 마진 챙기는 scalping이 주류인데 가끔 삼십에서 오십 원씩 튈 때도 있고, 예를 들어 메타버스 관련 X 게시물이 하나 터지면 육백오십 원에서 칠백 원까지도 오 분도 안 걸려, 안 걸릴 수가 있습니다. 육백이십 원에서 육백삼십 원은 어, 심리적 그 지지선입니다. 여길 뚫고 내려가면은 육백 원까지 쭉 미끄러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되고, 육백팔십 원에서 칠백 원은 다시 말하지만 매도벽이 좀 두꺼운 구간이에요. 이 칠백을 뚫으면 칠백이십 원까지 갈 힘이 생기지만 거래량이 없으면 다시 주저앉을 수 있겠고, 어, 지금 기술적 지표를 보자면 지금 지표를 지금 여기 체크는 안 해놨지만 지금 알에스아이가 아마 사십오에서 육십 정도일 거고, 칠십이 넘으면, 넘으면 과열이라 바로, 바로 매도 고려하셔야 되고, 삼십 아래면 반등을 노려볼 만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볼리저 밴드는 중간선이 육백오십쯤이고, 아, 육백오십, 상단은 육백팔십, 하단은 육백이십 근처입니다. 육백팔십 뚫으면 단타 매수 찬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육백이십 원 깨지면 빠르게 빠져나오는 게 좋습니다. 빗썸 일분봉은 고래나 단타러들 때문에 갑작스런 주문서 갭 가격 차이가 생길 때가 많은데, 특히 오후 한 시, 세 시는 살짝 조용할 수 있지만 저녁 여덟 시에서 열 시가 되면 한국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거래량이 팍 늘어납니다. <clears throat> 현재 육백팔십 원 뚫고 <clears throat> 거래량이 천만 원 넘게 터지면 칠백 원에서 칠백 원, 칠백이십 원까지 단숨에 갈 수 있는데, 이건 메타버스 소식이나 비트코인 강세 같은 트리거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, 육백이십 원이 깨지고 거래량이 백만 원 아래로 쪼그라들면 육백 원에서 육백십 원까지 미끄러질 수가 있겠습니다. 비트코인이 갑자기 조정을 받으면 더 내려갈 수도 있고, 어, 지금처럼 육백삼십 원에서 육백팔십 원 사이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제일 크다고 보이고, 큰 호재가 없으면 이 구간에서 단타를 치는 분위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빗썸 앨리스 일분봉은 지금 육백오십 원에서 어, 육백칠십 원 근처에서 잔잔히 어, 왔다갔다 횡보를 하고 있고, 거래량은 삼백만에서 육백만 원 정도로 조용한 분위기입니다. 근데 한국 시장 특성상 언제든 메타버스 소식이나 비트코인에 따라 칠백 원 넘게 튈 준비가 되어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, 꼭 여기에서 반대로 내려가지 않는다라고도 어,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. 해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고, 부재시 마이라고 꼭 문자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